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창세기 26장 7절 말씀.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확인되는 사항은 부모의 약점과 실수, 그리고 죄가 후손에게 대물림된다는 것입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를 이들이 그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술주정뱅이의 아버지를 둔 아들이 술주정꾼이 되는 경우가 많고 노름꾼 아들이 도박에 손을 대기가 너무 쉽습니다. 단지 후손에게 대물림되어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죄는 더 강해지고 변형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반복하고 있는 이 거짓말의 문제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안 끝납니다. 창세기 27장을 보면 자녀 야곱과 아내 리브가가 공모하여 이삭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번엔 분장하고 연기까지 합니다. 그 다음 대에서는 야곱의 아들들이 공모하여 요셉을 팔고는 죽었다고 연기하며 거짓말합니다. 정말 거짓말이 이 집안을 떠나지 않습니다. 정말로 죄악의 문제가 무섭습니다. 죄의 대물림을 참으로 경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 사람마다 그리고 집안마다 얽매이기 쉬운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내 대에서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후손들에게 대물림되고 변형되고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약함과 죄가 끊어지기를 소망합니다.